예, 예,
네, 아유 똑똑해, 아유 똑똑해. 아 여러분
예, 쉽게 이게 나갈 것 같아요. 왜냐면,
대한민국의 여성의 희망입니다.
예, 저도, 저도 좀 구매를 했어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 아니면 되겠어요. 자유, 대한 저기, 저 수호, 저거.
감사합니다. 똑똑해. 일또 나와. 네.
그 정도 아니면 딱 될 것 같아요.
자,
예, 예. 비슷, 비슷한 사이즈, 비슷한 사이즈.
여러분, 제가 여기서 집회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는 이유는 대통령 탄핵의 불법은 당연히 마땅하지만 이제 우리 젊은 청년, 여성, 젊은 남성 이런 아이들을 선발해서 이들을 올바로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가치를 바로 심어줘서 이들이 전국의 우리 우리나라의 16개 시도에 이런 아이들이 두 명씩만 있어서 젊은 청년들을 정신을 개조시키면 여러분 대한민국의 보수의 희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요건 좀 적은 것 같고. 이거 제가 아주 우리 특수하게 제작한 거예요. 안 돼요. 그런, 그런, 아예 안 보여요. 이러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양쪽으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사이즈를 적게, 저거 한번 그거 한번, 예, 이유를 남기려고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래서 제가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 어르신이. 자, 오늘은 어른들의 기회가 좀 있네요.
오늘 많이 나오셨어요, 생각보다. 앞에도 꽉 차셨거든요.
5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날이요?
강원도 춘천에서 온 해방둥이 청년입니다.
아, 이게 뭐 했다 저러 왔어요? 강원 가셨어요?
아, 강원도 춘천에서 오셨군요.
아, 아,
아, 예.
예.
아, 맞아요. 토요일 날 왔어요. 토요일 날 왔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계엄을 선포하실 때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은 반국가 세력이 광란의 칼춤을 추어서 계엄령을 선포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렇듯이 대통령이 내란을 하는 법은 없습니다. 바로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자들이 온갖 흉계를 꾸며서 하는 것이 내란입니다. 그러면 내란의 수괴가 누굽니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 내란의 수괴입니다. 우리 윤석열은 대통령이십니다. 아 대통령이 저, 저 바로 자기 나라를 허물다고 하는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바로 내란의 수괴는 이재명이라고 아, 말씀드립니다.
이재명이
죽여는 이재명입니다.
근데 그, 왜, 그, 걔, 걔를 또 추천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나 이 미친놈들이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이거, 김,
탄핵이 된 거.
우리나라를 세우시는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이보다 더 나쁜 새끼 그거.
이승만 대통령께서 청년 시절에 미국을 갔다고 합니다.
저, 가서, 그, 저, 권성동이도 그렇고, 그 새끼들 다 나쁜 놈들이야.
미국을 가서 보니까 미국이
다 그런 저
저 새끼 중국
너무나 잘
빨갱이 새끼.
빨개들이야, 그 새끼들.
살더래요. 그래서 왜 잘 사느냐?
지금 대통령 감옥에 갇혀 있는데 조기 대선한다고 개지랄더라.
그랬더니 하나님을 믿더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미국을 통해서 이, 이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자유를 주셔서 바로 미국에 잘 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는 겁니다.
또는 새끼들이 어디 있어? 어? 무슨 조기 대선? 아니 개새끼가 저 진 물어 뜯는 거예요 저거에 한동훈이 저 개새끼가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께서 바로 예수를 믿고 장로님이 되시고 또 예수를 믿고 이 바로 우리나라에 와서 대한민국을
때부터 그러고, 김영삼 때부터 그런 거야. 이게 참, 그냥 똥 박아놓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특히 김영삼 때. 어? 내가, 내가,
인물은 보여야 돼요.
자유 대한민국으로
내가 그래서,
개새끼만도 못한
인물이 보여야 돼요.
건국을 하셨습니다.
거요. 진 물어 뜯는 놈 새끼가 어딨어?
그래서 건국 대통령은
예, 인물은 보여야 돼요.
개 같은 새끼.
이승만 대통령이십니다.
또 나오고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게 사는 나라였습니다.
또 뭐 이제 또 한동훈 이 새끼 또 더 나오려고 그러는데 아니 개똥 같은 소리야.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바로 혁명을 일으키게 하시고 우리나라를 세계에서 제6위로 5위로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놈 좋아하는 놈 있어요. 그래도 좋아하는 놈 있다니까? 이게 좌파들이 좋아하는 거야. 또 그렇게 갖고 따로 준 거야.
아주 윤석열이가 복귀해가지고 이번에 다 드러났잖아.
그런데 저 녀석들이 등 따시고 배가 불러서 그런지 어? 그 바로 저 북한의 종북 세력들을 좋아하고 이 나라를 바로 중국에다 합병을 시키려고
정리해야 대한민국 살아. 못하면 큰일
아니, 선생님도 영상 있었는데, 김- 그 전에 김대중이를 대통령 시키려고 박정희하고 싸울 때 얼마 싸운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우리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온갖 흉계를 꾸미고 대통령을 바로 끌어내리려고 했던 겁니다.
국회에서 엄청
그런데
이번 주
싸웠어.
바로
광주에서 좀
그게
이 우리나라는
되겠어요?
신민당하고 싸웠다, 공화당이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시기 때문에 윤석열
그 강정이라는 놈이 그 뭐 안
그래갖고 그때부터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된다고 지랄해서 썼던데 보니까
싸우기 시작해서 싸워서 발전했어요.
세우셨습니다. 저 빨갱이들의 그 흉계를 물리치기
이 새끼 완전 정가 사범에서
그래갖고,
위해서 그들을 드러내기
무문, 무한인데
글쎄,
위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세우시고 바로 계엄을 선포하신 겁니다.
이 세계 대한민국이 얼마나 경제 뭐 시위 뭐 군사 저기 뭐 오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못 살던 곳을 이만큼 살게 해놓은 거 누구들이 그러니
그래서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통해서 지금 그 빨갱이 새끼들 또 보훈조직 종북 세력자들 바로 이 바로 이 나라를 중국으로 합병하려고 하는 그 악한 무리들이 다 드러냈어요.
그러면 70년대, 70년대에는 북한보다 못 살았단 말이야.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근데 그때 뭐 땅 굴러고 북에서 나오는데 그때 걔네들 땅 굴러고 진짜 나왔어요.
이제 드러난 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때려잡으면 돼요.
때려잡죠.
때려잡으면.
중국 나라가 이게 그렇게 발전시켜놨는데 이제 발전 잘 되니까 중국 새끼들 그 먹여 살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내가 빨갱이라고 빡빡보다 안 싸고 쳤을지는 모르는데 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시면서 다 드러났잖아요.
중국 애들도 나와서 봐봐, 니- 가족들 나와서 네 명 나오잖아요. 그 이놈들이 180만 원씩 왜 주느냐, 이게 그 새끼들.
그러니까 이제 때려만 잡으면 됩니다. 자, 때려잡으면 독불장군 못
때려잡아 묻자.
그리고 저 뭐 실업금 다 쳐먹고 6개월만 하고 이 지랄하는다니까
돼요. 독불장군 없습니다.
때려잡아서 안 돼.
우리 윤석열
때려잡아서 묻어버려야지.
그렇게 하니까 이게 그게 잘못한 거야 이거.
대통령을 위시해서 바로 우리 우리 국민들이 우리 바로 애국동지들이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왔어!
그저 이때는 이것저것 따질 필요 없습니다.
저 실토가 저 제2도부터 그 새끼들 땅을 샀잖아. 저 중국놈들이.
온전히 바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것저것 허물 따지지 말고 하나로 뭉치자는 겁니다.
그래갖고 저번에 할 때 중국에서 막 나오면 집 사고 지금 저 중국 애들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 많어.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거기 건설 노조들 노동자들 다 거기서 중국 애들한테 그 하- 한국 애들 나쁜 놈들이 많아서 그래.
저들을 때려잡으려면 우리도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때려잡아야 합니다. 우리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그래서 대한 거- 바로 민국의 제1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2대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3대 대통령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통해서 바로 이 나라를 온전히 세워나가고 크게 일으키기 위해서 세우신 대통령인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예? 아, 그 백기금 노조도 한국에, 한국에서 그렇게 해요. 내가 건설 쪽에 있었거든요. 건설 쪽에 있었는데, 노조 가입하라 그래. 내가 안 했어. 나는 안 해. 그, 걔들이 뭐냐. 현장에서 인제 그 우리나라 건설이, 건설이 왜 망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가
그 조장 자식 때문에 망하는 거 조장.
이 나라가
밑에 소장 있잖아요.
그때 와가지고 예, 예.
왜 소장이 뭐냐면 중국 애들을 준단 말이야.
이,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인데 바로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악인은 망한다 그랬어요.
한국을 줘요. 그러면 걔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은 갖다 쓰는 거예요, 걔들이. 응? 그러면 우리 일당이 저 기본, 기본급이 있어. 그러면 18만 원을 받는단 말이야.
아담 가면 그와 같이 망한다 그랬어요.
그 18만 원, 걔들 그 18만 원 주고 소장하고 나눠 처먹어, 그 새끼들.
의인은 산다 그랬어요. 야 이 개자식들아 니네들이 하나님 거슬려 갖고 너희들이 잘 될 것 같으냐?
그 오야지가 그 새끼들이라고 그래. 우리 우리나라가 그 자기는 자기들 마음대로 처리시키고 지들 해야지.
하나님 하나님하고 싸워갖고 이기는 놈 한 놈도 못 봤다. 까불지 말고 그저 바로 저 무릎 꿇고서 자복해라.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막 잘라, 아무것도 모르는 막 이게 그렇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너희들 살려줄 것이다.
그 소장님이 나쁜 놈이야. 아니, 소장님인데 그게 자기 돈 처먹느냐고.
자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윤석열 하면 대통령 하시기 바랍니다.
그 지들끼리 그냥 내놔서 대통령!
윤석열!
되니까. 그러니까 이 한국이.
윤석열!